사울이 예수 믿는 자를 잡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그 도중에 예수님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주님을 만나고 눈이 멀어서 삼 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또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는 그 흑암의 시간을 이제 보내게 되죠. 그러면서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에 도착한 사울이 아나니아라고 한 사람이 사람을 통해서 눈이 떠지게 되고 또 세례를 받게 됩니다. 사울이 다메섹에서 눈을 뜨지 못하고 있는 동안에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서 직가라고 하는 거리로 가서 사울을 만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에게 세례를 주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시면 아나니아가 대답하기를 사울이 예수 믿는 자를 박해했던 것을 내가 들었고 또 지금 다메섹에 오는 이유도 예수 믿는 자를 잡기 위해서 오는 것을 제가 들었는데 내가 어찌 사울에게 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거절을 하게 되죠. 아나니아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십오 절 십육 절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이방인과 또 왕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한 나의 택한 그릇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덧붙여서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많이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가서 안수하고 세례를 주면서 사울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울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들어서 그렇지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예수님을 박해하는 자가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반전이죠. 예수 믿는 자를 여러분 예수 믿는 자를 박해했던 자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됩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사람을 변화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부름받은 사울은 주님의 택한 그릇으로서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큰 공헌을 한 것이 사실이죠. 지금도 여러분 사울을 통해서 내려오는 그 기독교 유산을 우리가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기독교 역사에서 워낙 큰 일을 하다 보니까 우리에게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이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인가 하시겠지만 사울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문제라고, 문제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오해 가운데 하나가 성경의 인물은 우리와 다른 존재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같이 평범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흔히 말해서 입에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그런 사람이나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는 나의 택한 그릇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해주시지, 해주시지 나에게는 그런 일이 전혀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 인물에 대해서 감동을 받고 또 감동을, 감격을 하고 그 열정과 헌신을 보고 읽긴 합니다만 그 열정과 헌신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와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이 성장하려면 이 부분을 잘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먼저 사울이 가진 조건이 어떤 조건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사도행전 좀 뒤로 넘어가시면 이십이 장 이 절 삼 절 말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아멘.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잡히게 됩니다. 그때 사울이 자신에 대해서 변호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 우선 자기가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헬라 문화권에서 태어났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 보시면 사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나중에 사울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 이 로마 시민권은 굉장히 큰 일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바울은 가말리엘 문화에서 태어났다, 그리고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당시 유대 학파 중에 힐렐 학파와 샴마이 학파가 있었는데 이 가말리엘이라고 한 사람은 힐렐, 힐렐이라고 한 사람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힐렐 학파의 정통 어, 학, 학, 학자였다라고 하는 거죠. 즉 제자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최고의 율법 학자로 꼽히는 사람이 바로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내가 배웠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자랑입니다. 우리나라로 얘기하면요, 스카이 대학에 졸업한 것보다 더 훨씬 더 뛰어난 자랑 조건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문화에서 정통 율법을 배우면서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 사울이 뛰어난 가문, 또 뛰어난 학문을 가지고 자랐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를 한다고요. 그거 봐라, 사울은 우리와 다른 존재 아니냐. 우리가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나타나셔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푸는 것 아니겠느냐. 동시에 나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나 같은 존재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밖에 만들지 않으셨는가? 왜 이렇게 초라하게 만드셨는가? 한탄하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지 않는다고요. 과연 그렇게 하는 것이 맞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기 위해서 여러분 달란트 비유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십사 페이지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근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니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아멘. 그럼 달란트 비유에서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 달란트라고 하는 것이 영어로 탤런트라고 해서 재능 또 아니면 은사라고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임의대로 어떤 사람에겐 다섯, 둘, 하나를 이렇게 맡기셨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죠. 오늘 본문의 사울로 생각하면 사울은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왜 내게는 다섯 달란트가 아니라 두 달란트 혹은 한 달란트만 주셨습니까? 라고 원망을 하고 해야 될 일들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달란트는요, 화폐 단위에 불과합니다. 이 달란트 비유에서 이 달란트는요, 재능이나 은사를 나누어줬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뭐대로 달란트를 주었답니까?
각각 그 재능대로 달란트를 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재능대로 재능을 줬다라고 한 얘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가진 재능에 비례해서 그에게 가장 적당한 달란트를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각각의 재능대로 사명을 맡기셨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여러분, 달란트는 금화다라고 말씀드렸죠. 당시 한 달란트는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육천 데나리온이면요, 어, 몇 년입니까? 십오 년에 해당하는 연봉입니다. 십오 년에 해당하는 연봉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환산하면 뭐 사람마다 다릅니다만 십오억에서 이십억, 이십억 정도 되는 돈을 받은 거죠. 굉장히 큰 돈을 받은 겁니다. 자, 그렇게 주인이 종에게는, 어떤 종에게는 다섯, 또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 한 달란트를 맡기고 떠나게 되죠. 자, 시간이 지나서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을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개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칭찬을 받죠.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땅에 감추어 두었다가 그대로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꾸중을 듣게 되는 거죠. 이 꾸중의 내용을 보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 이, 이어서 이십사 절, 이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아멘. 꾸중의 내용을 보시면 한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본전만 가지고 온 것에 대해서 꾸중을 받고 있는 거죠. 이익 없이 본전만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꾸중하고 있다라고 한 점에서 이 달란트를 맡긴 주인은 뭘 요구하고 있는 겁니까? 이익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여러분, 이 달란트 비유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요, 저절로 이자가 붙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빌려주면 저절로 이익이, 이자가 늘어난다라고 하는 거죠. 장사를 안 하더라도 돈이라고 하는 것은 최소한 누구에게 빌려주면 이자라도 붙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달란트 비유의 핵심은 뭐냐 하면요, 얼마를 받고 얼마를 남겼느냐, 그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종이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돈 자체를 빌려주기만 하면 이자가 붙는데 이자도 못 붙게 돈을 감추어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결국 한 달란트 받은 자는요, 불순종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불순종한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를 뭐라고 꾸중하시느냐? 삼십 절 말씀 보시면 무익한 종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익한 종이다. 불순종이 곧 무익한 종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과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유익한 종이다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유익한 종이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유익한 종이 되지 않고 충성된 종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충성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많은 것을 남겨서 충, 칭찬받은 것이 아니라 맡겨준 일에 대해서 충성을 다했기 때문에 칭찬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충성됐다라고 하는 것은 사명을 잘 감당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반대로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에 대해서 악한 사람이라고 오해를 하고 왜 내게 이것만 주시지 않은가 원망과 불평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불순종한 종, 그래서 무익한 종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얼마나 받았는가가 핵심이 아닙니다. 얼마를 받았든 재능대로 주셨고 나에게 가장 적당하게 사명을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믿고 우리가 어떤 일을 맡, 맡기, 맡았던지 그 일을 충성을 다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얼마를 받았든 재능을 재능대로 주셨고 나에게 가장 적당하게 주셨을 믿고 사명 감당하는 것이 충성된 자가 되는 길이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내가 충성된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무익한 자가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달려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달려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 모두가 충성된 종이 되길 바랍니다. 우선 우리가 충성된 종이 되려면요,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사울에게는 큰 일을 하기에 너무 좋은 조건을 주셨는데 왜 내게는 이것밖에 주시지 않은가, 이렇게 원망과 불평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마음을 버리시고 여러분, 사울이 좋은 조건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큰 일을 맡긴 것이 아니라 사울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끔 사명을 맡겨주신 겁니다. 거기에 맞는 사명을 주신 거죠.
여러분, 사울이 유대인으로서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헬라 말과 헬라 문화에 익숙한 그런 환경에서 자라게 하셨죠. 하셨고 율법에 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합당한 사역을 맡겨주시는 거죠. 어떤 사역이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맡겨주신 겁니다. 여러분, 로마 시민권을 가진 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뒤에 보시면 천부장에게 자기의 권리를 주장합니다. 그리고 로마 총독에게 내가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로마로 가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 유대인이지만 헬라 말과 헬라 문화에 익숙하기 때문에 이방인에게 어렵지 않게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케케묵은 유대주의에 갇혀있지 않고 유대주의에 다른 사람, 다른 유대인보다 훨씬 더 쉽게 유대주의를 파괴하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됐죠. 율법을 정통했죠. 율법에 정통했기 때문에 율법의 완성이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정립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을 일신칭의를 얘기한 것이 사도 바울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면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에 머물면서 사역하지 않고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울 입장에서 불평과 원망의 조건을 찾으려면 왜 못 찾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가말리엘 문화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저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지 못합니까? 왜 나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가 되지 못하고 어디서 자야 될지, 어떻게 자야 될지 하루하루를 고민해야 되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삼으셨습니까? 왜 저는 감옥에 가야 됩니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이렇게 원망과 불평할 수도 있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고 무익한 종이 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내 재능에 맞는 사역을 주셨다라고 믿고 그 맡겨준 일에 최선을 다해서 감당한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에게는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재능에 맞게 사역을 맡겨주십니다. 물론 우리 중에는 재능을 많이 받은 분이 있어서 달란트를 다섯 달란트 받은 분도 있고 두 달란트 받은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많이 받았다고 해서 교만해지지 마시고 내가 저 사람보다 저분보다 적게 받았다고 자존심 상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다섯 달란트가 아니라 두 달란트나 두 달란트가 아니라 한 달란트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기에는 한 달란트로도 충분하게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달란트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적당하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많고 적고를 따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준 일에 최선을 다해서 이익을 남기면 되는 겁니다. 이익을 남겨야죠. 어떤 이익이요? 이 달란트 비유에서 돈이라고 하는 이익을 남기라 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영적인 이익을 남기셔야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영혼들, 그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그런 이익을 남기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가진 역량을 총동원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에서 가지는요, 포도나무에 붙어만 있으면 열매를 맺습니다. 억지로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붙어만 있으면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만 있으면 이자가 생긴다고요. 이자가 저절로 붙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기에게 주신 일에 대해서 원망과 불평하면서 무익한 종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충성된 종이 되십시오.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에 대해서 감사와 감격하시고 충성되게 감당하면서 우리 모두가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 하는 칭찬을 듣는 우리 모든 밀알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